하루 오늘은 해바라기인가 그 게임을 해볼 건데요. 점프맵 온, 어, 여기 아니죠. 여기 아니죠. 여기 아니고 바로바로 여기에요. 한번 들어갈게요. 와, 예쁘네요. 색이. 저는 구름이랑 하늘이, 하늘이 좋아가지고 구름으로 왔어요. 와, 구름 진짜 예쁘지 않아요? 와, 예, 보면서, 보면서 가볼게요. 저 잘하나요? 응? 다인가? 어, 다네? 나는 그러면 이걸로 가야지. 오이, 오이. 와, 어. 아, 저거 다시 끊고, 오, 다시 올라가 볼게요. 자, 다 여, 다 여기까지 왔어요. 다시, 다시 올라가 볼게요. 고고띵. 요즘에 몇, 저 몇 살이냐고 물어본 사람이 있어요, 댓글에. 그래서 제가 몇 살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댓글에 몇 살인지 알려주세요. <laughs> 저는 지금 아홉 살입니다. 진짜예요, 아홉 살. 아홉 살인데 이렇게 유튜브를 하더니. 아야, 뭐 떨어질 뻔. 렉 걸려. 아, 렉 걸려. 렉 걸린 사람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오, 어이차. 어, 그다음 얼마나 있는 거지? 많긴 하자. 그래서 어, 피해, 피, 피, 피. 오, 아파. 그래도 해자네, 해자. 별로 안 달아. 어디지, 디디디디디. 어, 하얀색이다. 하얀색. 뒤에 사람을 봤을까? 아니겠지? 응. 종종, 종. 차, 이차, 이차. 어, 무지개 같아. 우와! 괜찮아, 여기네. 여기로 가도 상관없어. 가까우니까요. 제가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호잇! 빨리 가. 어, 진짜 떨어질 뻔. 응? 하얀색 있지?
여러분, 제가 유튜브에 알렸던 어떻게 만드는 방법 알려줬죠, 제가. 그쵸? 그거 보고 따라해보세요. 그거 엄청 쉬워요. 진짜 렉 걸려. 제 업로드 해가지고. 뭐지? 우와, 숫자 하니까 더하기, 곱셈. 그쵸? 이렇게. 무지개, 무지개. 핑크색으로 가보겠습니다. 숑, 쫑쫑. 자, 기다리고, 점프. 오케이, 우와, 됐다. 저는 고수예요. 점프는 고수인 친구, 끄다. 자야, 깍깍 눌러주세요. 어, 계속 렉 걸려가지고 떨어질 뻔해요. 방방방이다. 방방, 방방방, 방방방. 방방방이 원래 봉봉봉이었어요. 봉봉이. 보라색 아니고, 하얀색도 아니고, 아닌데 다. 어, 보라색이구나. 깜짝이야, 다 아닌 줄 알았네. 아픈데? 파란색 해야지. 파란색. 어이. 그냥 맞고 가. 아, 아, 어? 일단, 슝. 우와, 어? 떨어졌으니까 다른 곳으로 가볼게요. 잠깐만요. 제가 재설정해서 이렇게 했어요. 이번에 어디 가볼까요? 지금 어, 여기 한번 가볼게요. 오, 여러분 잠깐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떨어져서 다시 해보겠습니다.
다른 걸로 가볼게요. 여기로 갈게요. 한번 여기로 가볼게요. 슝슝. 아, 뭐지? 슝. 빠르게. 빠르게 가자. 나 빠르, 나보다 빨리 간 사람. 나, 나보다 빨리 간 사람 댓글에 써주세요. 초록색. 초록색. 뭐야? 뭐지? 오. 슝. 동그라미. 두두두두 안 사람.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흠. 슈슈. 다시. 두두두두두. 여러분들은 백현님처럼 엄청 빠르게 두두두두 할 수 있나요? 아, 계속 떨어져. 아, 진짜. 나는 왜 이렇게 못하는 걸까? 뒤로 한번 가볼까? 아! 예. 다시 한번 다른 맵을 하나 남았어요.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꼭 깰 거야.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왜 이렇게? 네? 이거, 이거, 왜 안 먹혀? 이거, 나 이거 가져가.
음, 바로 하나 남은 이거네요. 한번 가볼게요. 응? 응, 갔었는데? 아, 갔었네. 근데 모르고 이거, 이걸 갔네. 와, 모르고 이걸 갔어. 여기 했었나요? 여기 했었나요? 아, 여기를 안 했구나. 여기구나. 여기를 가볼게요. 쪽, 아, 어. 허잇! 이건 초록색이네. 우와, 행성 같아, 행성. 저기 봐봐요. 와, 하늘이다. 이, 저희가 깬 사람만 거의 저기 가나봐요. 일단 다시 가볼게요. 전 이거 꼭 깰래요. 깰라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진짜 많이 걸린다. 전 이거 빨리 갈 수 있어요. 전 이런 것만 보면 방방방 같아요. 아픈데? 아픈데? 무지개, 무지개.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슉, 슉. 아, 아. 아! 다시 올라갈까? 올라가죠, 다시. 자, 여기 다시 와, 왔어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오야, 또 떨어질 뻔. 하얀색이네. 발톱이다. 숑. 깰 것 같은 느낌. 오, 거의 안 남았어. 그쵸? 거의 안 남았어. 근데 십일 분이야. 헐. 십일 분 말도 안 돼. 우와. 렉 때문에 진짜. 아, 뭐지? 책인데? 책 같아, 책. 책 같아요, 여러분. 하늘이 여러분들은 책 같나요? 별이다. 아닌가? 일단 별인가 그거 같아요. 거의 다 왔어. 왜 저 사람은 계속 나 따라와? 진짜.
저 사람이 아니라 원래 친구인답니다. 예? 비밀로? 초록색이네요. 뭐야? 저 사람 언제 또 가지? 잠깐만요. 다 왔당. 끝. 우와. 응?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깨봤는데요. 오늘 재밌었죠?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이걸 꼭 낄 거예요. 이거 다시 낄 건데요. 그러면 하루 갇혔어. 에? 안, 앉을 거야. 안, 앉아야 되냐? 앉나? 못 앉나? 쿠키 영상 있어요. 쿠키 영상. 왜 안 앉아져? 아까 앉아있었는데. 아예 앉지를 못해. 뭐지? 뭐지? 제작자. 안녕.